미국의 우주탐사. 한국도 이천이십 년에 어, 자체 개발한 발사체로 화성에 어, 유무인 뭔가를 로봇을 보낸다는 그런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어, 추진체를 지금 계속 연구를 하고 있죠. 그 옛날에 인공위성 쐈던 나루호 연구소에서 어, 연구를 하고 있지만 뭐 미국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한국도 우주시대를 열어가려고 열심히 준비 중에 있는 걸로 압니다. 어, 미국이 지금 우주 쪽은 어, 러시아하고 미국이 거의 예전부터 한 오십 년 전부터 어, 거의 뭐 쌍벽을 이루면서 견제와 연구를 하고 있고, 요즘은 이제 이유라든지 뭐 일본이라든지 이런 이제 이진, 어, 또 이진 이제 우주 산업을 개발하기 위해서 많은 국가들이 투자를 하고 있고, 그렇죠. 이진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 거죠. 근데 지구에 살면서 우주를 뭐 개발할 필요는 솔직히 없어요. 그죠? 지구가 뭐 건강하다면. 근데 지구가 이제 오염되고 뭐 여러가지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기 때문에 어떤 뭐랄까, 어, 그에 대한 대비책, 그리고 어떤, 어, 확장에 대한 어떤 그 연구, 투자 뭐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어떤 기술의 발전. 지금 확인된 거는 위성 띄우고 우주 정거장 띄우고 요거는 확인이 됐어요. 그죠? 어느 정도. 한국에서도 그 여성 그 어, 성함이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여성분이 한번 갔다 왔었죠. 그죠? 우주 정거장에. 물론 관광 갔다 왔다고 욕은 좀 먹긴 했지만 어쨌든 갔다 왔어요. 그죠? 음, 그게 한 삼백억, 삼백억 들었나? 그죠? 한 명 보내는데. 근데 갔다 오긴 했어요. 그죠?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본론을 이야기하자면, 과연 미국이 화성에 탐사선을 보낼 기술이 있는가? 라는 의문. 그죠? 어, 그리고 미국의 우주탐사 정책의 의문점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위성은 있으니까, 그죠? 그 위성을 많이 우리가, 어, 위성 중계도 많이 하고 있고, 어, 우리가 이렇게 피부로 느껴져요. 그죠?
근데 미국의 그런 위성, 미국의 뭐 달에 갔다, 화성에 갔다 이런 거에 의문, 과연 저 사람들이 보냈을까? 라는 한 번도 의심을 해본 사람이 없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보냈겠지. 그냥 미국에 했다면 뭐 보냈겠지. 미국은 기술이 좋으니까 과학자들도 많고 하니까 보냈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본도 뭐 이렇게 뭐 운석에다가 뭐 로봇을 붙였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냥 보냈겠지. 와, 부럽다 뭐 이렇게만 생각하는, 한 번도 아무도 의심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고요? 확인이 안 되니까. 그죠? 사진 같은 걸 보내왔다는데 지금 그래픽 기술로는 사진 조작 정도는 우스워요. 그죠? 그런 거는 전파망원경으로 그 정도 사진은 충분히 찍어요. 그죠? 무슨 샘플을 보내왔다는데 그런 운, 샘플 운석 같은 것도 하늘에서 이렇게 운석 같은 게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런 거 하나 주워가지고 갖고 왔다 그러면 돼요. 그죠? 근데 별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왜 그런 이야기를 하나? 자기네 나라들이 기술력으로 우월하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죠? 이런 로봇을 지구에서 만드는 거는 가능하겠죠. 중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쫙 깔아앉으니까 뭐 뜨진 않으니까 가능하겠죠. 문제는 어, 화성이나 다른 지구보다 중력이 약해요. 그렇다면 이게 이렇게 땅에 붙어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둥둥 떠 있어야죠. 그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왜냐면 물론 그것까지 계산을 해서 뭐 이렇게 했을 수도 있기는 한데 여기는 지금 무중력이잖아요. 그죠? 달에도 중력이 굉장히 약해요. 그죠? 어, 그렇다면 지금 여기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받침대, 이건 뭐 씨지긴 합니다. 이 아폴로 당시에 착륙했을 때 그림하고는 달라요. 그죠? 땅에다 핀을 박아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뭐랄까 배가 정박을 했을 때 닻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 닻을 안 내리면 배가 이렇게 물파도 치고 이러면 둥둥 떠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무거운 닻을 내리죠. 그래서 배를 고정을 시켜요. 바닥 깊숙이 닻을 내려서. 근데 여기는 지금 닻 같은 게 없어요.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게 무중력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뭔가 태양풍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강력한 자기장이라든지 이런 게 날아오면 다 고장이 나든지 날아가 버려요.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가 물속에서 이렇게 헤엄쳐보면 알죠. 물속이 약간 중력이 그 물속하고 주중, 그 무중력 상태하고 좀 비슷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우리가 물속에서 어떻습니까? 뭔가를 꽉 안 잡으면 둥둥 떠다니죠. 하물며 지구보다 중력이 더 약한 곳에서 우주선을 이렇게 정박을 했는데 땅바닥에 핀을 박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을까요? 음, 그죠? 그리고 그 아폴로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 어, 뭐 이렇게 역추진을 해서, 어, 착륙을, 안전하게 착륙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역추진을 하면 날아가 버리지 않을까요? 그죠? 무중력인데 역추진을 하면 로켓 분사하듯이 날아가 버리겠죠. 슝. 그죠? 어, 뭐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이게 확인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우주에 나가봐서 경험하지 않고서는, 아, 이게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구나, 이 정도까지는 불가능하구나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답답한 거죠. 그죠? 음, 뭔가 우리가 만약에 뭐 히말라야 산이 꼭대기가 있으면 그, 그 꼭대기 가보면 돼. 지구에 있으면 그 꼭대기 가보면 되는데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확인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걸 노리지 않을까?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거짓말을 하는 거죠. 보냈다고. 그죠? 음, 솔직히 어, 달 정도 되면 우주선을 보내면 지금 기술로 망원경으로, 좀 좋은 망원경으로 보면 보일 거예요, 아마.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천체 망원경 수준이 상당히 좋다고요. 그죠? 만약에 달에 어딘가에 착륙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깃발 같은 큰 깃발 같은 걸 꼽거나 아니면 뭐 어떤, 어, 돌 같은 큰 돌무더기를 만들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뭐 그림 같은 걸 이렇게 그린다든지 그럼 보일 거예요. 그죠? 뭐 달도 어마어마하게 크긴 하지만 어떤 포인트에 거기다가 해라라고 했을 때 만약에 도착했다면 왔다 갔다 갔다 거리고 이러면 보일 거예요, 분명히. 지금 기술로 봤을 때는. 근데 그런 사진은 아직 본 적이 없어요. 뭐 이런 전차 같은 거나 우주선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없죠, 그죠? 고정돼 있는 사진만 본 적 있죠. 동영상을 본 적 있습니까? 물론 거기서 그 자동차 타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진이 영상 같은 게 있긴 하던데, 별이 하나도 안 보이죠? 지금 여기 그래픽만 봐도 별이 보여요. 그죠? 최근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우주에 사진을, 우주에서 사진을 찍은 별이 안 보인다고 했다가 최근에 여러가지 가스층과 오로라가 굉장히 많이 보인다는 걸로 바뀌었죠. 왜 그랬을까요? 그죠? 이제 가보거든요. 누군가가 우주나 달에 갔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가까이 지구 위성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달에서 지구를 바라봤을 때 생기는 현상 같은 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미국에서는 그전에서, 그전에는 그런 얘기를 전혀 한 적이 없다라는 거죠. 사진도 없고. 그죠? 자, 화성을 갑니다. 미국에서 화성에 유인 탐사선을 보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달의 기지를 먼저 만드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러면 미국은 하와이에다 공항을 만들지 않고 엘에이에서 바로 한국으로 온다는 건데, 물론 장단점은 있어요. 그죠? 달에 기지를 짓는다는 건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니까 그냥 미사일로 바로 가겠다, 바로 화성으로 가겠다. 그죠? 뭐 그런 걸 수 있어. 비용 측면에서 절약이 되니까 굳이 의미 없는 달에다가 기지를 만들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지금 막 설려오는 우주과학 소식을 보면 달에도 분명히 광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달에도 특수금속이나 광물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렇다면 화성에 로봇을 보냈는데 어떻게 컨트롤을 할 것인지를 달에 먼저 보내서 연습을 하고 데이터를 쌓는 게 정상이 아닐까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해봤을 때. 그죠? 그러니까 고속도로로 차가 달리기 전에 시내 주행부터 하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그죠? 상식적으로. 비용이 설령 비용이 많이 든다 하더라도 안전빵으로 가는 거죠. 그게 훨씬 안전하죠. 왜냐하면 화성으로 로봇을 보냈을 때 이게 작, 고장이 날 확률이 있거든요. 그럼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가지고 화성에 로봇을 보냈는데 신호가 잡히지 않고 제대로 작동을 안 해요. 그러면 돈을 다 날리는 거예요. 그죠? 이상하잖아요. 그럼 달에다가 로봇을 보내서 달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문제점을 수정 보완해서 화성으로 보내는 게 낫지 않나요? 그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미국은 달은 포기를 하고 화성으로 바로 간대요. 그죠?
뭔가 좀 이상하죠, 그죠? 음. 왜냐면 이제는 어, 후발주자들이 달에 보낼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중국도 경제적으로 성장을 했고 이유도 그런 쪽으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일본도 보낸다고 이야기하고 심지어 한국도 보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거짓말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들킬 확률이 매우 높은 거죠. 만약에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이 사람들이 화성에 탐사선을 보내서 확인이 되면 국제적인 개망신이거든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그걸 믿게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는 정책이 뭐냐? 어, 영화죠. 영화를 만드는 거죠. 영화나 드라마를 만드는 거죠. 자신들이 화성에 간 것처럼. 그죠? 그 마션이라든지 지금 드라마 미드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들은 그런 걸 했던 사, 그런 걸 현재 하고 있는 것처럼 거기서 어떤 데이터를 받아서 하고 있는 것처럼 드라마를 만들어서 그럴듯하게 만드는 거죠. 아직 보내지도 않았으면서. 그죠? 화성은 영하 육십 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사람이 살기는 불가능해요. 그죠? 아무리 껴입는다 하더라도 영하 육십 도에서 어, 소, 만약에 사람이 많이 가면 어떻게 작업을 해서라도 살아남을 수 있겠죠. 그죠? 하지만 소수의 사람, 소수의 사람이 가서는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소수의 사람이 가서 살아남으려면 장비가 있어야 되죠. 근데 장비가 무겁잖아요. 장비를 못 보낸다고요. 그냥 사람만 몇 명 보내는 수준이에요. 그죠? 그렇다는 건 그 사람들의 생존율은 제로예요. 그죠? 얼마 못 가 다 죽어요. 그죠? 영화처럼 그렇게 어, 태풍 맞아가면서 기지로 이동하고 이렇게 못 살아요. 다 죽는 거예요. 영화 보면 되게 따뜻하게 나오잖아요. 지금 화성은 영하 육십 도라고 그렇게. 왜냐면 지구보다 멀잖아요. 그죠? 지구보다 화성이 뒤쪽에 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화성은 어, 상식적으로 어, 태양광을 덜 받을 거예요. 그러면 더 춥겠죠. 그죠? 그리고 그 여러 가지 대기가 지구와 같지 않아요. 대기가 불안정하죠. 지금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같이 이렇게 이런 로봇을 보낸대요. 이런 로봇을 보내면 이 로봇이 만약에 관찰형 화성에 무사히 도착했다 하더라도 이 로봇이 그런 탐사를 수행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 제로예요. 그죠? 왜 제로냐고 생각을 하냐면 만약에 이 로봇을 어, 대, 대한민국 한복판에 떨어뜨려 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이 로봇이 정상적으로 작동해서 대한민국을 한 바퀴 돌 수 있을까요? 못 돌죠. 이 조그만 로봇이, 이 에스유브이만한 로봇이 대한민국 한 바퀴를 못 돌아요. 그 전에 고장이 나죠. 그죠? 근데 이런 걸 보내서 탐사를 한대요. 웃기죠? 이거 잘못하면 얼어가 터질 수도 있어요. 그죠? 영하 육십 도니까. 그죠? 결빙에 의해서 로봇가 자, 그냥 쇳덩어리가 얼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런 로봇을 보내서 탐사를 한대요. 그냥 웃기잖아요. 그죠? 아주 작은 충격으로 선 하나만 끊어줘도 작동을 못할 거예요. 동력계통에 선 하나만 끊어줘도 이거는 그냥 고철인 거예요. 그죠? 무사히 도착을 했다 하더라도. 그죠? 왜 수리가 안 되니까. 자가수리가 안 되잖아요. 그죠? 아직까지 로봇은 자가수리가 안 돼요. 그죠? 이거는 고장에 한번 우리도 그 스마트 기기라든지 뭐 세탁기 가전제품 쓰다 고장 잘 나잖아요. 그죠? 사람이 고쳐도 못 고치는데 로봇이 스스로 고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방사능이 <clears throat> 방사능이 쩔 거예요. 그죠? 방사능이 많으면 기계 수명은 더 떨어져요. 그죠? 잘 아시죠? 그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게 터져버리면 안에 광 같은 게 다 녹아버리죠. 특수금속으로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이나 호스 같은 게 다 녹아버려요. 그죠? 그럼 이 로봇은 수명이 현저하게 떨어질 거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발표하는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그냥 위성이나 설령 위성 같은 걸 보내든지, 그러니까 바깥에서 위성 사진 같은 걸 찍어서 색깔을 보고 그냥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죠? 땅 색깔이 붉으니까 뭐가 많을 거다. 이쪽에는 물의 흔적이 있으니까 뭐가 있을 거다. 물의 물이 흘렀으면 다른 게 뭔가 있을 거다. 뭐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 같아요. 직접 보낸 게 아니고. 그, 그림 같은 거면 씨지나 요즘 위성기술, 아, 한국에서도 위성기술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비추면 거기 이렇게 돌 같은 게 보여요. 보통 야구공만한 게 보인다고 하죠. 화성이 지구보다 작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훨씬 더 크게 보이겠죠. 그죠? 지금 우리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위성 정도 수준이면 화성에 굉장히 큰, 큰 물체, 야구공보다 훨씬 크게, 훨씬 더 작은 것도 보일 거예요. 그죠? 아마 그 정도가 아닌가. 위성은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만약에 이 로봇을 보냈다고 하더라도 실패를 했겠죠. 그죠? 어, 실제로도 실패를 많이 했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쪽에서. 뭐 확률이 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이게 정상적으로 착지해서 작동을 할 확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죠?
그만큼 힘든 일이에요. 그죠? 지금 활동하고 있는 로봇이, 이게 활동, 이게 가다가 만약에 돌부리 같은데 바퀴가 끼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이동을 못하죠. 본인이 치우지를 못하니까. 그 일본의 그 와시, 와시모였나? 그 로봇 있죠? 왜 굉장히 귀여운 로봇. 흰 하얀색 귀여운 로봇. 그 로봇을 보내면 좋지 않겠냐고 일본에서 옛날에 많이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그 로봇의 단점이 뭐냐면 그 정해진 데이터, 그 area, 그러니까 뭐, 어, 설계도 도면 같은 게 머릿속에 들어있는 특정 지역 외에는 자기 혼자 움직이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에 의해서 움직이지 자기 혼자 키트같이 지 혼자 움직이지는 못하는 거죠. 근데 이런 데 갖다 놔봐요. 그냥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애기 같은 한 한 살이나 두 살 정도, 두 살, 한 살, 두 살 정도 되는 애기 지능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먹고 자고 싸고 몸 뒤척이고 이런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음. 그러면 왜 미국은 이런 의심스러운 탐사, 증거 없는 탐사를 할까요? 아니면 혹시 이미 유인을 보냈을지도 쓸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잠깐 해봐요. 그죠? 어, 그래서 자기들만 데이터를 갖고 있는, 그죠? 그, 그런 얘기도 되게 많죠. 달 뒤편에 뭐 외계인 기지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야기를 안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고, 달 뒤쪽에 뭐가 이렇게 뒤통수가 거의 다 날라갔다, 뒤통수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런 얘기도 되게 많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그죠? 우주는 워낙 어, 신비롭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우주에서 어떻게 광속을 낼까, 저렇게 먼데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갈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봅시다. 그죠? 우주는 무중력이에요. 그죠? 무중력 상태인데 물은 없어요. 그죠? 물하고 바다나 물하고 비슷한데 그 물 같은 액체가 없는 거죠. 기체 상태인 거죠. 그렇게 알고 있죠. 그죠? 그럼 중력이 없어요. 그죠? 지구 중력이 없어요. 그죠? 그럼 지구에서 음속을 돌파하는 추진력만 있으면 광속으로 날아간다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뭐 자세하게는 잘 모르지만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죠? 기체밖에 없기 때문에, 중력도 없고 기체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날아갈 것 같은데, 우리가 에스에프 영화 같은 것도 봐도 중력이 없는 상황에서는 뭔가 이렇게 튕구면 쫙 날아가죠. 그죠? 좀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문제는 그런 거죠. 주, 그 행성과 행성 간의 어떤 자기장, 뭐 그런 게 좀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갔는데 뭐 이렇게 확 빨아들인다든지 자기장 의해서.
뭐 그런 걸 빼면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죠? 그런 걸 빼면 어, 지구의 음속 정도의 추진력이면 충분히 광속이 나올 거다. 다만 그렇게 빠르게 날아가다가 운석에 탁 부딪히면 우주선이 아마 박살이 나지 않을까? 그렇다면 보호막이 있어야 되겠죠. 어, 운석 같은 걸 박살낼 수 있는 튼튼한 쉴드나 보호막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어, 레이저 보호막 같은 거, 아니면 자기장 보호막, 레이저나 자기장 보호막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운석이 날라와도 부딪혀도 본체에 타격이 없을 정도로 어, 그런 강력한 보호막이 어, 우주선에 있어야 광속으로 날아가도 안전하겠죠. 그죠? 어, 그리고 자동 항법 장치 같은 게 개발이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저쪽에서 운석이 날라오는데 내가 이 속도로 날아가면 어, 각도를 일 도로 안 틀면 부딪히겠다라는 걸 슈퍼컴퓨터가 계산을 해서 틀어야 되겠죠. 각도를. 이 속도로 날아가면 받겠다. 아니면 역추진을 걸든지 뭐 그런 자유 어, 주행 자동 항법 장치 같은 게 있어야 돼. 근데 자동 항법 장치는 있긴 해요. 그죠? 비행기에서도 자동 항법 장치를 쓰고 있으니까. 근데 그런 좀 더 강력한 슈퍼컴퓨터 같은 게 있어야 될 거고. 문제는 우주에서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뭐냐 하면 산소죠. 그죠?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는 산소와 연료, 지금 이제 가솔린 엔진을 쓴다는 가정하에 가솔린 엔진을 점화를 시킬 수 있는 산소가 가장 큰 문제죠. 그죠? 산소를, 우주엔 산소가 없으니까 지구에서 산소를 갖고 가든지 뭐 어떠한 화학적인 방법으로 산소를 만들어야 돼요. 그죠? 그게 가장 큰 문제죠. 그죠? 어, 근데 우주에서 가솔린을 쓸 수, 쓰겠습니까? 그죠? 우주에서 가솔린 엔진을 쓴다는 건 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고, 어, 가능하다면 전기 모터 추진으로 가는 게, 어, 그나마, 어, 그나마 현실적이고, 지금 그와 관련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죠. 그죠? 일단 로켓으로 지구 밖으로 쏘고 우주에 나가면 전기 모터 엔진으로 가는 추진력을 하는 뭐 그런 연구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배터리 효율을 향상시키려고 무척이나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왜 인공태양광 만드는 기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왜 하려고 하냐면, 그 여러분들 아이언맨 투 보면 그 삼각형 모양의 배터리 팩이 나오죠. 그죠? 그걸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즉 핵융합 엔진 배터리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걸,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만 도의 레이저를 어, 그 우리 뭐죠? 이 배터리 뭐죠?
우리 그 배터리 쓰지 않습니까? 까만 거 말고 그, 아, 갑자기 리튬 이만 도의 레이저를 리튬 안에 쏘면 그게 만들어진대요. 그럼 그게 핵융합 엔진이래요. 핵융합 배터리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한국에서 얼마 전에 성공을 했는데 만도까지 성공을 했어요. 일만 도까지 성공을 했어요. 어, 그걸 미국에서도 여러 차례 시도를 했는데 실패한 이유가 그렇게 강력한 레이저를 만들어내려면 원자력 발전밖에 없대요. 근데 원자력 발전이라는 게, 어, 이 증기압을, 뭔가 물을 끓여서 증기압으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하지가 않대요. 그러니까 이만 도를 특정 시간만큼 일정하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실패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안정적으로 쫙 전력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뭐 계속 연구를 하겠죠. 어떤 식으로든. 그 배터리, 아이언맨 그 이만 도 배터리가 만들어지면 그러면 이제 전기 모터로 우주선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강력한 거의 무한대의 에너지가 만들어질 수 있고, 그거를 어, 여러 개를 연결을 해서 어, 큰 덩어리 하나로 만들어 버리면 더 강력한 엔진을 만들 수 있죠. 그거 하나면 엔터프라이즈 호 같은 게 작동이 가능해요. 그죠? 거기에 수소 플라즈마 같은 거를 어, 첨가를 한다. 우주엔 전부 수소 덩어리 아닙니까? 수소까지 첨가가 된다면 뭐 진짜 엔터프라이즈 호는 현실로 다가오는 거죠. 어, 그렇게 되려면 뭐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죠. 그죠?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이 또 드는 게 그거예요. 엔터프라이즈 호 같은 그런 거대한 우주선은 지구에서 만들어서 올릴 게 아니라 우주에서 만드는 거죠. 그죠? 달에서 만드는 거예요. 엔터프라이즈 호 같은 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구에서 만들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어, 달에다가 조선소 같이 지어놓고 거기서 만드는 거예요. 저, 그 우리 배 만들듯이. 그죠? 그렇게 되면 거대한 우주선을 어, 무중력 상태에 둥실둥실 떠다니게 해가지고 만들 수 있죠. 그죠? 그 우주에 가면 뭐 영하 삼백 도, 영상 삼백 도 뭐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차피 우주선이 그 정도는, 그 정도의 내구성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우주여행을 못 할 테니까. 그죠?
그런 큰 우주, 옛날에 그 건담이라는 영화 보면 달에서, 어, 달에서 건담을 만들어서 지구로 보내죠. 그죠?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그죠? 근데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어, 어, 미국의 우주탐사, 뭐 어떻게 얼마나, 어, 과연 미국이 그런 기술이 있는지 없는지 솔직히 좀 의심스럽기도 하고, 그죠? 어, 누군가가, 어, 미국보다 더 뛰어난 우주 항공 기술을 개발을 해서 과연 미국이 정말 보냈는지 안 보냈는지 확인해주는 그런 날이 빨리, 어, 왔으면 합니다.